그 골반, 흉추, 어깨, 팔꿈치, 손목까지 이 관절들의 힘들이 도합이 돼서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런데 저희가, 제가 정말 놀란 게 있어요. 중학교 학교에 가서 제가 이런 강의를 하면서 아이들 움직이는 검사를 좀 해봤어요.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이면 아주 부들부들한 나이잖아요. 초등학교 육 학년이고 부들, 아주 부들부들한 나이가 중학교 일 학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와, 한, 한 사십, 오십 대 아이들, 그 아저씨들의 그 움직임을 중학교 아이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. 앉으라고 그러는데 막 다 이렇게 하고 앉아있고, 막, 막, 예, 한 발로 서라는데 못 쓰고, 팔 이렇게 하려는데 막 여기까지뿐이 안 가고, 막, 어우, 뭐 난리도 아닌 거예요. 야구만 한 거예요. 자기 몸을 관리하는 이런 움직임 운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극을 안 주고 계속 야구만 하니까 한쪽 쓰던 근육들만 발달하고 한쪽 근육이 쓰이면 반대에 있는 근육은 늘어나면서 이걸 컨트롤해야 되는데 얘는 늘어나는 것만 자꾸 한 거죠. 뒤에 있는 애들은. 앞에 있는 애들은 짧아지는 것만 자꾸 한 거고. 그러다 보니까 예, 관절의 포지션이 막 바뀌어 있고 그럼 안 움직이는 게 당연하겠죠. 그래서 이런 움직임 운동들을 배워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가져가서 움직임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.
지금 제일 중요한 얘기가 나왔는데요. 학생들한테 이제 운동을 시키다 보면, 어, 나 그 동작 알아요. 어, 알아요. 뭐 별거 아니잖아요. 뭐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놓게 되죠. 안 하게 돼요. 사실 우리가 중요한 것들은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아주 단순하고 반복적인 게 중요한 게 참 많죠. 가족 간에도 제때 연락하고, 뭐 나갈 때 인사하고, 뭐 대화하고, 눈 마주치고, 식사 같이 하고. 마찬가지로 운동도 진짜 좋은 운동은 꾸준히 계속 해야 돼요. 별거 아니고 단순하지만. 그 꾸준히 하는 힘이 바로 좋은 선수를 만들고 또 훌륭한 저희들 또 직장인들, 사회인들, 가족의 구성원도 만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이들한테 정말 부모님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뭐 대단한 기묘한 운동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신 운동도 좋고요. 아니면 딴 데 찾아서 해도 돼요. 해보면서 나 스스로 아 이게 난 좋은 것 같다. 그럼 그걸 해도 돼요. 자기만의 루틴을 여러분이 만들었으면 하는 게 가장 큰 바람입니다. 어느 쪽 무릎이 아플까요? 그렇죠. <laughs> 왼쪽 무릎이 아픕니다. 네. 아픈데 찾아봐요. 안쪽도 발, 발을 바깥쪽으로 해보고 여러분이 경험해보면 어때요? 아 이게 좋구나. 라스트 두 개만 더. 라스트 마지막 무릎 꺾고. 이건 까치발 좋고. <laughs> 자, 까치발 드시죠. 자, 시작. 하나, 둘, 자, 셋. 무릎 쭉 펴시고요. 네. 공 부서지겠는데. <laughs> 자, 시작. 올라오세요. 오케이. 자, 여러분 박수. 와.
지금 저희가 아까 우리 코치님 서서 이렇게 하는 거는 기능을 본 거예요. 기능이 어떤지. 근데 기능이 우리가 통증이라고 할 때 구조적인 문제가, 문제가 있어서도 통증이 오지만 기능에 문제가 있어도 통증이 와요.
그건 뭐냐면 우리 몸에서 이 그 뇌가 근육을 막 컨트롤을 하고 뭐 이렇게 막 수축하고 이완하고 어 내가 기울어지고 있어 빨리 일로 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. 그러면 뇌가 어 이거 내가 쓰던 방식이 아닌데 이상하다라고 얘가 느껴요. 그러면 이제 그것에, 그것에 대해서 이상하다는 신호로 통증을 느끼게 만들어요, 우리 몸에서. 그래서 기능이 잘못돼도 통증이 와요. 근데 이런 기능들은 예, 약을 먹어서 해결될 게 아니죠. 예, 이런 것들은 해결하기 위한 제일 첫 번째 방법이 그쪽에 이제 뭔가 감각 신호를 주는 거예요.
운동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
그래서 아까 폼 롤러를 하면 그 근육이 기능적으로 쓰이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서 지금 막 아프잖아요. 막 아프면서 감각 신호가 막 와요. 그럼 뇌에서는 그 감각 신호를 가지고 걔에 대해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운동신경들을 더 쏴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근육이 어 아까랑 컨디션이 다른 거죠. 더 많은 운동신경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팔들이 더 잘 움직이고 근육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. 그 상태로 그러면 그게 얼마나 오래 갈까요? 폼 롤러를 해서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제 막 몸이 깨어났어요. 이게 얼마나 오래 갈까요? 그건 아무도 몰라요. 근데 우리는 이거를 지속적으로 끌고 가기 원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이런 좋은 몸이 움직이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몸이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동작들을 해줘야 돼요. 액티브하게. 뇌가 근육을 쓰는 방식들을 자꾸 이제 기억을 되살리고 그걸 학습시켜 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이런 통합적인 움직임, 움직임 운동들을 하고 거기다가 또 근력 운동까지 집어넣어요. 그러면 이제 뇌가 아, 얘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딱 갖춰지죠. 그러면 기능적인 문제가 해결이 돼서 기능적인 통증이 없어지죠.